여러분, 오늘 종목 보성파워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에 그동안 구천 원에 고점을 찍은 이후에 쭉 내려왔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 원전과 관련된 이슈가 하나 터지면서 한신기계와 보성파워텍이 약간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한신기계는 엄청나게 상승을 했지만 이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했다가 한번 눌러주고 현재 횡보하는 지금 입장인데, 앞으로의 이러한 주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 밑으로 하락할지에 대한 그런 주가 대응 방안 오늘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가 지금 원전과 관련된 주요 종목으로 지금 이슈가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마성을 띠는 그런 종목인데요. 앞으로 이 테마성과 관련된 이런 종목들을 상승과 하락을 연이어서 계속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원전과 관련주들 지금 뭐 세 배, 네 배까지 상승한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천 원대에서 구천 원까지 한번 갔다가 지금 칠천 원으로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얼마나 되는지 오늘 제가 말씀드릴 텐데요. 먼저 이 보성파워텍과 관련된 보도자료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이 첫 번째 보도자료를 보시면은 이 새 정부에서 원전기기의 연장, 수명 연장을 추진을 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윤석열 당선인이 취임을 하게 되면은 이 원전의 재조명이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주가가 급상승과 급하락 이렇게 계속해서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여러분들 세력주와 관련된 이런 테마성이 묶인 이런 종목들은 거래하실 때 굉장히 주의를 요합니다. 급상승했다가 급하락하는 이러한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따라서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된다. 세력이 매집했을 때 들어가야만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수 있다. 제가 개인분들 많이 봐왔지만 굉장히 위에 부분에서 많이 잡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려올 때 또 잡으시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기 직전에 잡으셔야 이 테마성 관련주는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도자료가 오늘 나온 보도자료입니다. 오늘 원전과 관련된 이러한 내용들을 녹색 분류 체계에다가 포함을 시키겠다. 즉 K-택소노미입니다. K-택소노미인데 이게 어떤 뜻이냐? 원전을 그동안 이 녹색 분류에다가 넣지를 않았어요. 친환경 쪽에다가 넣지는 않았는데 오늘부로 이제 녹색 분류 체계에 원전을 포함하겠다라고 밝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원전을 더욱 가동을 많이 시킬 것이고 신규로 원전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큰 그림까지 본다고 하면은 앞으로 이 원전과 관련된 주 엄청난 상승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정부 들어서서 대통령 선거 때도 분명히 말을 했잖아요. 원전과 관련된 거 다시 다 살리겠다. 그동안 탈원전을 했던 거를 친환경 에너지로 묶으면서 다시 한번 이 원전과 관련된 신사업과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나게 상승할 것입니다. 앞으로 이 인수위에서 몇 번 더 발표를 할 거예요. 이 원전과 관련돼서 우리나라의 전기 에너지를 이 원전으로 대체를 많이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슈가 뭐냐면 우리나라가 원전 기술이 좋기 때문에 해외로 원전 기술을 수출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할 겁니다. 그럴 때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 한번 또 크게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있다. 그래서 올해 그다음에 내년까지도 이 원전과 관련된 주는 굉장히 들락날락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세력들은 회사가 돈을 굉장히 잘 벌어서 오른다 보다는 이러한 테마에 묶여서 상승과 하락을 하기 때문에 이 매수 시점, 이 매수 시점을 정확히 알고 들어가셔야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으로 수익을 엄청나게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월에 추천드렸던 이러한 종목들도 타이밍을 보고 테마성으로 묶인 곡물, 사료, 로봇 이러한 관련주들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고려산업, 팜스토리, 휴림로봇 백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일주일 만에 이렇게 수익이 엄청나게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야 됩니다. 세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세력보다 패턴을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고 먼저 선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인 겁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제가 오픈톡방으로 카카오톡으로 운영하는 방입니다. 이 방에 제가 매일 이렇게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단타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세력 매집주들, 지금 세력이 어떻게 매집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리포트입니다. 요 문서도 제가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고, 이러한 종목들을 받으시려면 이 카카오톡방에 입장을 하셔야 되는데 저한테 숫자 일 번을 보내주셔야 여러분들이 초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종목도 추천드리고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도 함께 보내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숫자 일 번 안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초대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을 보내주셔야 제가 이렇게 제 카카오톡 방에 초대를 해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또 한 가지, 제가 오월 초에 오월 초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세력 매집주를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간만 여러분들에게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 들어오신 분들만 이번에 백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급등주 세력주입니다. 아직 상승하지 않고 이렇게 매집을 했다가 이제 오를 타이밍이 얼마 남지 않은 이런 종목들 오월 초에 지금 전화번호 일 번 주시고 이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신 분들에게만 드린다 라고 명심하시고요. 지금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 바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오월 첫째 주에 엄청나게 상승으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이 따뜻하게 들어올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종목을 드리는 이유는 그동안 개인분들이 세력에게 엄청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지인분들도 자꾸 세력이 끌어올리고 난 뒤에 그때 자꾸 따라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세력은 개인들에 대한 자금을 다 털어먹고 다시 주가를 뺍니다. 이런 식으로 개인들이 손해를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개인들이 이렇게 손해나는 부분을 다 복구해 드리기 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세력에게 절대 당하지 마세요. 혼자 하시면 백 퍼센트 당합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세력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어떤 시기에 상승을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개인들을 끌어모아서 주가를 하락시키는지 이런 부분까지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종목 드릴 때 매수가, 매도가, 타이밍까지 다 전해드리거든요. 그런 부분 잘 받으셔서 여러분들 개인분들 정말 수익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성파워텍 지금 사천 원에서 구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칠천 원까지 다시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앞으로 여기에서 주가가 상승을 할지 아니면 하락으로 갈지 그러한 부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카카오톡 방에 남겨드릴 예정이에요. 이러한 부분 잘 선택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은 제가 보내드린 내용대로 매매만 하시면 됩니다. 세력에게 절대 당하지 않는 그러한 매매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고요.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신다고 하면은 보성파워텍으로 수익 엄청나게 날 수 있는 그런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성파워텍 말고 다른 종목으로 손실나고 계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한 분들도 제가 주가 대응 방법, 앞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 어떻게 변할지 그러한 방법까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니까요. 아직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